우리 애가 학교폭력 가해자로 처벌받았으니까 이걸로 끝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민사소송이 들어오는 경우도 요즘에는 4-5건 이상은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학교폭력 신고랑 형사고소는 별개의 사건이라고 하던데 두 개가 어떤 차이가 있나요?
학교폭력 신고랑 이제 형사고소 절차는 별개의 절차인데요. 통상적으로 이제 학교폭력 신고는 학교에 하게 되고요. 피해자, 가해자 확인서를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조사관 조사를 거쳐서 교육지원청 학교폭력심의위원회가 개최가 돼요. 거기서 이제 피해 학생, 가해 학생 본인들의 의견을 진술하고 이제 통상 2주 안에 조치 결과를 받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형사고소 같은 경우에는 고소장을 작성해서 경찰에 제출을 하고요. 경찰에서 고소인 조사, 피고소인 조사를 거친 후에 피고소인이 혐의가 있다라고 이제 인정이 되면은 검찰 송치를 거쳐가지고 법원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 거죠. 학교폭력 관련 절차는 학교와 교육청에서 이루어지는 행정 절차이기 때문에 학교폭력심의위원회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하면 행정심판, 행정소송을 거쳐가지고 결과를 다투면 되는 거에 반해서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경찰서하고 법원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쉽게 말하면은 학폭위 같은 경우에는 행정 절차로서 생기부에 기재가 되는 것, 형사고소는 가해자를 법원에서 처벌받게 만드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학폭 신고와 형사고소가 별개 사건이면 서로 아무 관련이 없나요?
일반적으로 학교폭력 피해를 입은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에 학교폭력 신고를 하게 되거든요. 성범죄 사안 같은 경우에는 학교장을 비롯한 교직원은 직무상 아동 청소년 대상 성범죄 발생 사실을 알게 된 때에는 즉시 수사기관에 신고하여야 된다라는 이제 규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폭력 사안이라고 하더라도 성범죄 사안 같은 경우에는 수사기관이 개입을 하게 됩니다. 근데 성범죄 사안이 아닌 일반 사안 같은 경우에는 피해를 입은 학생 측이 학교폭력 신고를 하고요. 수사기관에 형사고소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교폭력 신고건하고 형사고소건은 별개의 절차이기는 하지만 형사사건을 수사하는 경찰 입장에서는 사건 수사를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학폭위 관련 자료를 학교나 교육청 측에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폭력 결과가 형사사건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이기는 하죠. 반대로 양쪽 주장이 너무 첨예하게 다르고 증거도 불명확한 경우에, 특히 뭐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학교폭력위원회가 경찰 조사보다도 이제 먼저 일정이 잡히더라도 경찰 결과를 보고 학폭위 결정을 미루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민사소송은 어떤 관련이
이제 학교폭력 관련 민사소송은 가해자 및 가해자 부모를 상대로 해서 법원에다가 학교폭력 피해에 대한 금전적인 보상을 요구하는 거예요. 이제 금전적인 보상이라고 하면은 치료비, 위자료 이런 게 포함이 되는 거죠. 민사소송은 보통은 이제 학교폭력 결과를 받거나 형사고소 이제 결과가 나오면 그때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민사소송은 일반적으로 학교폭력 사건이나 이제 형사사건보다 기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명확한 증거가 있다라고 하면은 학교폭력 신고라든가 형사고소하고 동시에 이제 민사소송 소장을 법원에 접수를 해서요. 중간에 학교폭력 결과가 나오거나 형사고소 결과가 나오면 그걸 증거로 또 추가로 제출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민사소송은 이제 학교폭력 가해자가 법률상 책임 능력, 이제 금전적인 배상 능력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학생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해 학생 부모를 상대로 대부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가해자 부모한테 자녀를 잘못 키운 죄, 그거에 대한 배상을 하라고 이제 청구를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실제로 사건을 진행해 보면은 가해 학생 부모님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가 학교폭력 가해자로 신고가 들어왔어요. 학교폭력 가해자가 됐어요. 이거보다도 민사소장을 받았을 때 금전배상을 해라 라는 소장을 받았을 때 훨씬 놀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애가 학교폭력 가해자로 처벌받았으니까 이걸로 끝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민사소송이 들어오는 경우도 요즘에는 4-5건 이상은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비율도 훨씬 많아진 것 같고요. 가해 학생 부모님 입장에서 소장을 받아야지만 이 심각성을 인지한다거나 뭐 피부로 느끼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피해 학생 부모님 입장에서는 소송을 통해서 큰 돈을 받지 못하더라도 가해자 쪽한테, 가해 학생 부모님한테 이제 뭔가 좀 가르쳐줘야지 된다, 우리 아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걸 알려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민사소송을 진행하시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민사소송을 하게 되면은 이제 소장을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을 해야 되고요. 재판에도 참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해 학생 부모님 입장에서는 소장을 받았을 때 이제 굉장히 부담을 느끼는 건 사실이라고 봅니다.